안녕하세요, 김정화입니다. 오늘은 간장커피 몰카를 모가 오빠를 한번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가 오빠 좀 이따가 사무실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오빠 오기 전에 일단 제조를부터 해야겠죠? 자, 이 커피와 이 간장을 챙겨왔습니다. 일단 오빠가 오기 전에 일단 빨리 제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조금 마시고 아, 간장을 좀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간장 커피를 먹은 모가 오빠의 반응, 여러분 함께 보시죠. 오빠 hi.
어,
아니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나 지금, 어?
아니 왜 웃는 거야?
아니, 오랜만이 아니라 나도 지금 여기 어색해.
진짜 오빠 지금 몇 주 만에 온 거야 여기?
나 지금 한 삼 주 만에 왔어.
나도 지금 삼 주 만에 왔어.
어.
나는 한 달 만에 온 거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거의 한 삼 주 만에 왔어.
근데 왜 이렇게 얼굴 보기가 힘든 거야?
얼굴 보기가 힘든 게 아니라 요즘에 진짜 너무 정신없어. 나 오늘 아침에도 지금 잠 한 시간 잤어.
어, 눈이 맛이 갔는데.
눈이 좀 맛이 갔을 거야. 여기 눈이 좀 풀렸을 거야. 아, 죽겠다.
아니 왜 이렇게 바빠?
바쁜 게 아니라, 아, 이게 다 같이 먹고 살려고 뭐 이것저것 뭐 뛰, 뛰고 다니니까
어, 그래서 돈 많이 벌었어?
돈은 아예 못 벌었어.
근데 뭐 하고 돌아다닌 거야?
그러니까 돈은 아예 못 벌고, 어, 나는 뛰어만 다녀.
잠도 못 자고.
잠도 못 자고. 근데 이게 뭐 나중에는 다 돌아오겠지.
언제 돌아오는데?
뭐 언젠간 돌아오지 않을까?
돌아오긴 돌아오겠지?
어.
그러니까 열심히 이제 뛰어다니고 활동을 하는 거니까.
돌아, 돌아오긴 돌아. 어, 그렇지.
아, 얼굴 보기가 너무 힘들어 오빠도.
돌아오겠지. 와, 나도 지금 뭐 애들 안 만난 지도 막 여자, 애들 한 번씩 봐.
애들은 보더만.
그러니까 여자애들 안 만난 지도 나도 다 한 꽤 됐어.
그래. 아, 그지.
어.
나도 지금 거의 한 달 만에 보는 거 아니야?
어, 내가 막 지방 갔다 오고 뭐 계속 이러다 보니까 나도 아예 못 갔다 왔어.
어.
못 만났어.
어, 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근데 어, 아, 내가 너무 정신이 없어.
그러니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어, 뭐 만나고 싶어도 진짜로 내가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하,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책을 하나 하자.
어. 아니, 왜냐면은 사무실에서 애들이 맨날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애들이 지금 다 각계전투고 이러니까 뭐 나도 만나기가 또 애매하고.
그치. 우리 합동을 한번 하면 어떨까?
어떻게 합동하지?
뭐 이제 워크샵을 한번 간다든지.
아, 워크샵 가면 좋지.
그거 지금 작년부터 나온 얘기인데 한 번도.
근데 이게 워크샵을 가도 아직은 갈 수가 없는 게 지금 다 같이 갈 수가 없잖아.
왜? 이제 코로나 풀린다던데?
풀리면 가지.
그리고 지금 열 명까지 되잖아.
지금 여덟 명 아니야?
지금은 이제 여덟 명인데 다음 주가 다다음 주부터 이십사 시간에 열 명.
어. 어. 이십사 시간이야?
어, 이제 오픈.
아, 그래?
오월부터는 이제 마스크도 안 써도 된대.
왜?
근데 정부에서 이제 그렇게 이제 아예 그냥 감기로 아예 이걸 하는 것 같던데.
아, 진짜로?
어, 아직 땅땅땅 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좋네, 그럼.
음.
응.
그러면 이제 우리 워크샵 가야지.
그럼 워크샵도 이제 한 유월쯤에 가면 되겠네.
그렇지.
어, 뭐 빠지나 이런 데로 뭐.
그러면은 너무 좋지.
맞지?
너무 좋지.
어, 나는 참고로 물에 아예 안 들어가.
그럼 빠뜨리면 되잖아.
어, <laughs> 나는 아예, 나는 물놀이를 되게 싫어해.
아니, 그러니까 빠뜨리면 되잖아.
아니, 난 안 빠지지.
컨텐츠를 위해서 빠질 수는 있잖아.
아예 안 빠진다니까?
아니, 컨텐츠 위해서.
컨텐츠를 안 찍는다니까?
아니, 내가 찍겠다는데.
안 찍어, 나는.
아니, 구명조끼 입고 빠져주면 뭐 할 건데?
아니, 구명조끼도 안 돼.
그럼 빠지러 왜 가자는 거야?
아니, 그냥 워크샵인데 왜 빠져야 되냐고, 내가.
아니, 컨텐츠를 위해서.
안 돼, 안 돼. 왜냐면은 내가 물, 아니, 나 물을 원래 되게 좋아했던 사람이야.
알레르기 있어? 어.
근데 내가 몇 년 전에 강원도 동해를 갔는데
응. 빠졌어?
바나나 보트를 탔어.
응.
동해 어딘지는 모르겠어.
그건 뭐?
낙산해수욕장인가 뭐 경포대인지 모르겠어.
응.
아무튼 내가 바나나 보트를 타다가 저 멀리 나가서 남자 다섯 명이서 저 멀리 나가서 빠뜨렸어.
응. 빠뜨려야지.
나보다 동생들이 있었단 말이야.
어?
동생들이.
어?
근데 뻥 안 치고 빠뜨려서 저 멀리 나갔어. 멀리서 빠뜨리더라고.
어.
빠졌는데 거기에서 내가 막, 난 수영을 좀 해.
<laughs> 어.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수영을 했어.
어.
어, 내가 그래가지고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오 미터에서 맨날 수영하고 그랬거든.
아, 맞아?
어, 유치원, 유치원 때부터 초등학교 때까지 배웠단 말이야.
확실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지금도 수영을 웬만하면 한단 말이야. 이렇게 음파 이런 거를 하거든.
음. 음. 어, 하네?
어, 좀 하지. 근데 내가 거기서 이렇게 하고 정신을 차리고 딱 물 위로 올라왔는데 바나나 보트가 요, 요 좀 앞에 있었어. 한 오 미터 앞에.
어. 어.
그리고 애들 나랑 다 주변에 있고.
어.
그래서 애들을 좀 찾았지.
어.
찾았는데 있어.
없어?
애들은 있어.
있어?
근데 그때 동시에 소리를 다 질렀어.
어.
왜 그러냐면 빠졌는데 애들이 있지.
어.
바다를 봤더니 바다가 하얀색인 거야.
어.
바다가.
그럼 뭐야?
해파리가 대가리가 이만한 게 해파리 그 보트 그 사람도 잘못 우리한테 잘못 빠뜨린 거야.
아. 아. 어.
그것도 몰랐겠지.
쏘였어? 쏘였어?
또 한 명만 쏘였어.
어.
나머지는 다 안 쏘였는데 한 명만 쏘였는데 해파리가 이만한 게 다 주변에
어.
어, 나 소름, 어, 나 소름, 어, 나 소름 돋아.
와, 나 미친, 나 그때 이후로 물에 안 들어가.
어, 소름 돋아. 그건 이제 바다잖아.
바다야. 그래가지고 내가 수영을 진짜 되게 빨리 해가지고 애들이 다 빨리 한 거야, 수영을.
어,
그래갖고 했는데 얘네들을 좀 챙겨줘야 되잖아.
어.
나부터 살려고. <laughs> 내가 제일 먼저 올라갔어. 그리고 손 잡아주는 척. 손 잡아주는 척. 진짜 이렇게 해서 그런 경험이 있어, 내가.
어, 동생들 다 뿌리치고.
아니지, 내가 먼저 올라갔지.
그러니까 동생들 다 뿌리, 나 뭐 내가 살아야 되니까.
얘네들도 올라, 지도 먼저 살려고 하고 있었어, 다.
아,
근데 내가 제일 먼저 올라간 것 뿐이야.
오케이,
그래서 내가 올라가서 다 잡아줘서 구해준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 이후로 물 공포증이 생긴 거야.
아, 근데 그거는 바다잖아.
근데 이제 강도 안 들어가.
왜?
아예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강인데 뭐 어때? 해파리 없어, 강에는.
해파리 없어도 바다 색깔이 까맣잖아.
어.
거기 빠지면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
<laughs>
난 아예 안 들어가.
무섭구나.
어. 그때 이후로 내가 트라우마인가 뭔가 생겼나 봐.
트라우마지, 그거는.
응.
와, 그 해파리는 나도, 그거는 무, 쏘는 거잖아.
야, 대가리가 이만한 게 둥둥둥둥둥둥둥둥 다 떠 있어.
어, 어, 나 무섭다, 무섭다.
내가 거기서 패닉이 온 거야.
어, 아, 트라우마가 그냥 아예 딱 잡혔네.
살려고 갔어, 살려고. 어.
어, 어, 바다에 해파리 살지.
원래 바다에 해파리가 그렇게 많아? 와, 난 그때 이후로 다시는 난, 어, 바다도 안 들어가.
어, 내 같아도 싫겠다. 그거는. 바다는 괜찮은데.
난 바다도 안 들어가고, 나 작년에도 부산 코미디 페스티벌 갔을 때 애들 다 거기에서 뭐야 반바지 입고 수영하는데 나 혼자 그냥 이러고 있었어.
어, 겁쟁이네.
안 들어가 난.
<laughs> 겁쟁이네.
어. 뻥 치고 나는 그냥 수영장 있지.
음.
여기까지 오는데.
아, 발 다 닿는데.
어, 온수풀이나 뭐 이런 데 있지.
아, 아,
그런데 아니면 수영을 안 해.
겁쟁이네.
어, 겁쟁이야.
어,
어쩔 수가 없어. 네가 그걸 봤어야 돼.
<laughs> 어, 인정이네, 인정.
어, 너도 그럼 완전 겁쟁이가 될 거야.
아, 겁쟁이네. 어, 내가 커피 사왔어.
그러니까 왜 사왔어 이거?
오빠, 단 한 번도 나는 사무실 올 때 빈손으로 온 적이 없다.
어? 어. 아, 그러니까 빈손으로 오지. 나도 어차피 빈손으로 오거든.
음, 음.
어, 왜 사왔어?
오빠는 빈손으로 오지만 나는 빈손으로 안 오지, 절대.
어. 씨발.
내 신발 어떡할 거야? <laughs> 오빠, 내 흰 신발인데 이거 어떡할 거야?
와, 나. 아, 뭐하냐. 씨발, 이 새끼가 사무실을 왜 온다고 했는지. 아, 나 씨발.
이렇게 바로 먹을 줄 몰랐어.
와, 이 간장을 얼마나 탄 거야?
<laughs> 지금 조금 타서 조금.
어?
조금 탔다고.
아, 아 사무실 나 앞으로 사무실 한 달 동안 또 안 온다. 이게 뭔 지랄이냐 이게 씨발. 아, 나 간다. 닦고 가. 아, 족같아. 아, 씨발. 야, 야, 갈 테니까 저거 닦고 가, 씨발. 아, 족같아, 너 사무실에. 나 한 달 동안 사무실 안 와. 아, 씨발.